이 <목소리> 여기 그냥 오 오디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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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오케이오케이오 하나 둘 셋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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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네너 어디 이시야? 저경주시경주시 네. 양반이구만 <laughs> 어, <정수. 웃음> 이름 뭔지 알아? 어? 이름 뭔지 아 아니 빨리 질문 e you, Monsieur. I don't know. I'm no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ure. I'm not s 아 r e I'm n o 저 갑자기 이러네. 이게 이게 편집해줘요. 오, 안녕하세요 형. 잘 지냈습니까? 가방 이런 어, 거 뭐? 보여주기 싫어, 보여주기 시험. 진짜야? 어, 부터리시. 저요 저. 둘이 형? 형, 어? 형, 형, 브라더. 브라더. 브라더, 브라더. 형, 동생. 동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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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. 동생. 형, 동기. 아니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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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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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? 오케이. 브라더! 동생 시스터? 시 브라더? 아니. 뭐, 뭐예요? 브라더가 형동생이 같으셔. 오우씨.. 다 뭐가 내 거지? 아, 뭔가 좀자연스럽안 가요? 그냥 긴좀 빨리 어요 자연스러운 거 같은데? 근데 이 각도 이거 맞아요? 당연 아직 이제 안나오려 많이.. 너무 많이 <laughs> 나와 일하긴 좀 금방 어제 같이 저녁 먹었거든요? 제형이 저한테 고백하더라고요. 네. <laughs> 이러 한마디 한마디가 빨기 빨아 먹을 수 있고 <목소리> 영광이 아 어디 오셨요 아직 안왔요 어디 오셨는데아지안 왔다고. 인사드리게요. 아 시합 전부터 컨디션 떨어지게. 자, <laughs> 할 말이 없네 저희 안친해고 저는 좋아하거든요 형이 저를 너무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기발 여유 이러고 있으면 그게 안 좋아하는 거예요 그때 밤 같이 먹은 거 아니야? 둘이 속상해서 기절했어요 저 그래요? 바로 쏴우나 왔으면서 사우나 네. 만났어요 오늘 바로 기절 사우나 했으면 그리고 항상 그래. 씻으러 내려간 얘가 있어요 그러니까, 아, 왜 그러니까 왜 그러지? 아하에 앞으로 아, 씻으러 내려가면 얘가 사 머리 말리고 있거나 항상 탕에앉아있거 이건 제가 먼저 있는 거잖아요 거기에 재홍 재호 형이 가고 제가 가는 거면 좀 그런데 이건 뭐 운명인 거죠? 제스틴이라고 하죠. 그쵸, 오죠, 쩌고 이게 안 좋아하는 척하면서 원래 일부러 일찍 가도 막 항상 얘가 있고 또늦또 늦게 가도 얘가 있고. <laughs> 아니, <이건 웃음> 아니, 제가 재호 형 좋아해가지고. 네 맞아요. 솔직히 다 빨리 공개 고백하겠습니다. 처음 본 순간은 기억이 안 나네. 는 아, 그런 거 하지 마. 아 <laughs> 그게 내 어머니라는 여동생이 산민이 팬이에요 그것도 있고 그리고 산민이가 이번에 쉴때 쿄토에 있는 그 우리 집까지 찾아와 주시고 그런 게 있어서 같이 사진 찍었습니다 엄청 착해요 산민이 동생을 챙겨주는 마음이 큰거 같아요 <laughs> 더 잘해라 이렇게 네. 앞으로도 응원해주세요 산민이를 감사합니다 자지 마세요, 제발. 인신공도 신고할게요, 지진 영진이 어떡해요. 이렇게요 야, 그만 찍어잡아주 저기요. 어야빛 좀만 더 세게. 확실히 1년 차이가 크네 아직 찍어봐. 형은요? 무슨 민이세요? 옥돌민 너 뭐야? 옥돌민이야? 미네랄민? 미네랄? <laughs> 오터머어 죄송합니다 아니 선생님 <laughs> 미네랄민은 아니죠 <laughs> 건강하게 살라는 뜻으로 미네랄민